형님 조랄하지 말고 먹방이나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유튜브 친구들을 위해서 1년 만에 돌아온 편의점 먹방을 해볼까요? 야, 김인호 빵 사와. 응, 알겠어. 빵이 없는데? 사오라고. 근데 300원 주고 1000원짜리 빵을 어떻게 사와? 사오라고 개새끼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형님.
예.
네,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배고파서 네. 먹방 하러 왔어요.
진짜요?
네네네.
아이고, 기대되네.
오늘 오랜만에 와가지고 뭘 먹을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네요. 보시죠.
도시락이요?
네.
좀 조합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나요, 사장님?
여기 알차는 옛날부터 괜찮은 곳이고, 예.
알찬 도시락. 네.
그 다음에 고기, 고집만.
고집만.
예, 요것도 고기 많고. 요거는 고기 좋아하시면 요거 둘 중에 하나.
오.
옛날 신상은 없어요.
신상 없나요, 신상? 아, 신상 없구나.
예, 예.
고기 말고 알찬 도시락 먹을까? 아까 집밥 생각나. 일단 치즈 폭탄 햄버거 하나. 오늘은 모짜렐라가 치즈 듬뿍.
안녕하세요.
치즈 폭탄. 아, 잠깐만. 이것도 맛있겠는데? 파마산 갈릭 치즈버거?
소세지 하나 고르시면 사드릴게요.
아, 괜찮습니다, 사장님. 아, 사장님이 맨날 오시면 서비스 막 주시고 막 사주신다 그래가지고 항상 그 사장님 항상 하시는 말 있잖아요. 올해는 50만 가셔야죠라고.
그렇죠.
근데 올해 50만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니, 봄에는 30만 되고요.
네.
한 6월까지는 30만 되고요.
아, 6월까지 30만 돼요?
예, 12월은 40만.
아, 알겠습니다.
40만.
알겠습니다.
내년 3월에 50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천천히 가시죠.
오모리 김치찌개가 뭐예요, 여러분들? 오모리 김치찌개가 맛있어? 아, 이게 맛있는 거예요, 형님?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이 셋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제일 맛있어요?
예, 요대로 담아드릴게요.
아, 저 먹고 갈 거라서 오늘.
이거 담아 가져가시면 돼요. 여기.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만! 물 조절 good. 인정? 아, 좀 더 넣을까? 전자레인지 돌릴 거니까. 좀 졸을 거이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하고, 오모리 김치찌개라면, 찹쌀탕수육, 콜라, 언양식 불고기, 의성 마늘 프랑크, 이거는 파마산 갈릭 치즈버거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는데? 아니, 엄청 쫀득쫀득해. 진짜 찹쌀이 들어가 있나봐. 진짜 맛있어요. 나 솔직히 기대 안 했어. 한 입만 먹고 말라 그랬어, 사실은. 맛평가만 하려고. 진짜 맛있어. 파마산 치즈버거. 치즈 맛있어. 아, 더러워! 이번에는 언양식 불고기.
그래, 맛있어. 아니, 그거 왜 물어본 거야?
와, 국물이 그냥 김치찌개 맛집에서 파는 김치찌개 맛인데? 편의점 음식 퀄리티 진짜 좋았다. 핫바는 의성 마늘 프랑크지. 짜잔. 간이 다 돼 있어요. 짭조름하면서 마늘 향도 살짝 나고 핫바의 약간 좀 정석. ASMR. 순위를 정해드릴게요. 1등은 일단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 다섯 개 중에서 5등 꼴등 삼각김밥이에요. 아, 이거 역시 삼각김밥은 도전을 하면 안 되나봐요, 여러분들. 예. 너무 싱거워. 아무 맛도 안 나. 내가 일부러 삼각김밥 되게 세게 크게 베어 먹었거든요, 여러분들. 아시죠? 양념까지 다 먹게. 근데 그 맨밥 먹는 느낌이었어요. 맨밥 먹는 느낌. 다음부터는 저거는 안 먹을 것 같고. 그 다음 4등은 그래도 무난했던 핫바. 그리고 3등은 오모리 김치찌개라면. 저 처음 먹어봤거든요. 국물이 예술이에요. 좀 아쉬웠던 건 면이 조금 그래도, 그러니까 국물 퀄리티는 너무 좋은데 확실히 이게 컵라면이다 보니까 뭔가 조금. 햄버거와 탕수육이 남았는데 2등은 탕수육이에요. 아, 왜냐면은 나 솔직히 말해서 이거 원래 먹으려고 산 게 아니었어. 그래서 저는 약간 좀 돼지 냄새 같은 거 잘 맡거든요, 여러분들. 시청자들이 하도 추천해서 한번 먹어봐 먹어 해서 샀는데 진짜 맛있어요. 우리가 중국집을 갔어. 탕수육, 찹쌀탕수육 시켰어. 이거 그대로 나와도 맛있네 라고 할 정도의 맛이야, 진짜로. 1등은 이거 파마산 갈릭 치즈. 이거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들. 웬만한 브랜드 햄버거보다 맛있었어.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무 잘 먹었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자, 안녕히 계세요. 아, 씨발, 좆됐다, 얘들아. 잠깐만. 나 보조 배터리를 안 챙겼네. 집 앞에 나올 줄 알고. 아, 씨발, 잠깐만.